여러분, 남자들이 여성을 볼 때 당신이 생각하는 예쁨의 기준하고는 솔직히 완전히 다릅니다. 여성분들은 디테일, 관리, 스타일, 완벽한 이미지에 마음을 쏟으시죠. 그런데 남자들은요, 그런 완성된 아름다움을 보는 게 아니라 당신의 무의식에서 흘러나오는 진짜 매력을 더 강하게 봅니다. 표정 하나, 말투의 리듬, 잠깐 보이는 허점, 그리고 당신이 그 남자를 슥 하고 무심하게 지나치는 순간 그 남자의 마음은 바로 그때 요동칩니다. 당신이 아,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이 그 녀석들에게는 와, 너무 이쁜 대로 저장되는 거예요. 오늘은 남자들이 외모보다 훨씬 깊게 빠지는 여성의 심리적, 정서적 매력 포인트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의식하지 못한 매력이 그 녀석들에게는 치명적인 이유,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이건 다른 유튜브 영상이나 연애 관련 책에는 안 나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십이월 십팔일 강연 섭외를 받고 강연을 합니다. 심리 기술들을 자세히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릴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바로 가 보시죠. 남자는 디테일보다 전체 분위기를 봅니다. 여자는 아, 나 팔뚝살 쪘어. 아씨, 저기 비친 내 옆모습 뭐냐? 남자는요, 그게 어디 있는데? 이렇습니다. 남자는요, 한 부위씩 평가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풍기는 느낌을 먼저 읽어요. 보호본능, 편안함, 매력적인 분위기, 이걸 먼저 느끼고 나서야 디테일로 넘어갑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데이트 첫 만남에서 여자가 아, 나 요즘 살쪄서 옷이 좀 라고 했을 때 남자 머릿속은 지금 그게 중요한가? 그냥 예쁜데? 이렇습니다. 왜냐하면요, 남자의 뇌는 전체 이미지를 스캔하고 즉시 호감 판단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포인트는 여자가 나 여기 살쪘지 라고 하면 남자는 진짜 당황합니다. 자기가 본 건 전체 느낌인데 갑자기 부위평가 시험을 치게 되거든요. 코백님 조금 더 알려주세요. 남자는 순간적 이미지 충격에 훅 하고 빠집니다. 근데요, 여자들은 디테일을 보는 편입니다. 속눈썹이 좀 뭉쳤나? 옆광대가 좀 이렇게요. 근데요, 남자는 그걸 안 보느냐?
아예 다른 방식으로 봅니다. 남자는 영 점 오 초 만에 확 꽂히는 이미지 충격 같은 걸 느껴요. 그 순간이 지나면 그 뒤에 디테일은 그냥 배경화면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부위별 평가에서 종합, 이게 아니라 전체 느낌 한 방, 그 다음에 마음속에 저장, 이 방식인 거죠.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여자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머리카락이 살짝 흔들리면서 살짝 피곤한 표정인데도 눈빛이 살짝 초점이 흐린 그 느낌, 여자는 그걸 아, 나 오늘 화장 제대로 안 됐는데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남자는 딱 이렇게 느낍니다. 어? 방금 그 표정 뭐였지? 이상하게 왜 이렇게 매력있지? 이게 바로 순간적 이미지 충격입니다. 여자의 디테일한 준비 과정이 아니라 그냥 한 장면으로 남자의 뇌를 가져가는 거죠. 심리적으로 남자의 뇌는 전체 이미지를 사진 저장하듯이 인식합니다. 그 한 컷이 깊게 박히면 그 이후 디테일은 오히려 매력 보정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머리카락을 넘기는 순간, 무심하게 웃는 순간, 대충 묶은 머리로 편하게 나오는 순간, 예상 못한 표정이 툭 튀어나오는 순간, 이런 게 남자 입장에서는 와, 이 여자 왜 이렇게 이쁘냐로 변하는 겁니다. 이때 당신이 그 남자한테 이렇게 말하면 끝납니다. 뭘 그렇게 쳐다봐요? 갑자기 왜 그래요? 이렇게요. 그러면 남자 속으로는 방금 그 얼굴 때문에 그래 이럽니다. 말은 못하고요. 남자는 고급스러움이 아니라 관리된 듯한 느낌을 봅니다. 여자들은 럭셔리, 트렌드, 완벽한 스타일을 생각하지만 남자들은 뭐라 하냐면요. 어? 뭔가 깔끔하고 정리된 느낌인데 이게 훨씬 강하게 꽂혀요. 예를 들면 머리카락 물, 예를 들면 머리카락 묶은 거 여자는 대충 묶었는데 남자는 와, 왜 이렇게 이쁘냐? 이렇습니다. 남자는요, 부자 느낌보다 자기 관리 잘한다는 이미지를 훨씬 좋아해요. 고백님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세요. 남자는 완벽함보다 여자의 일관된 자기 관리 루틴을 더 매력적으로 느낍니다. 여성분들은 오늘은 메이크업을 진짜 잘했다. 오늘은 헤어가 좀 별로네. 이렇게 날마다의 완성도를 중요하게 보시죠. 그런데요, 남자들은 그 하루하루의 디테일보다는 이 사람은 평소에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구나, 이 일관성 있는 느낌에 훨씬 크게 반응합니다. 즉, 남자는 오늘 얼마나 고급스럽게 꾸몄나를 보지 않고 이 여자는 기본 텐션이 정리되어 있는 사람이다, 이걸 훨씬 강하게 매력으로 해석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자가 아주 화려하게 꾸민 날보다 평소 출근길처럼 가볍게 정리된 모습으로 나타났을 때 남자들이 갑자기 호감이 치솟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대충 했는데 왜 더 반응하지? 이렇게요. 그런데 남자의 심리는 이렇게 흘러가요. 아, 이분은 기본 관리 수준이 높구나. 대충 해도 이 정도면 원래 텐션이 높은 분이네. 이런 식으로요. 여자가 단 하루 완벽하게 꾸미는 것보다 평소 관리가 느껴지는 자연스러운 모습이 남자에게는 훨씬 강한 매력 자극이 됩니다. 심리적으로 남자의 뇌는 관리라는 신호를 성격, 성숙함, 책임감, 안정적인 라이프 스타일과 연결 짓습니다. 그래서 여성분이 꾸준히 관리된 이미지를 보여주면 그게 곧 장기적인 매력과 신뢰로 해석돼요. 즉 남자는 명품, 럭셔리 이런 상징보다 이 사람은 자기 삶을 잘 다루는구나, 이걸 가장 매력적으로 느끼는 거죠. 이때 당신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남자는 속으로 바로 무너집니다. 저 원래 이렇게 다녀요. 특별히 꾸민 건 아니에요. 이렇게요. 나, 그러면 남자는 속으로 원래 기본값이 이 정도라고? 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기억하세요. 여성의 기본 관리력은 남자에게 고급스러움보다 훨씬 강한 매력 신호입니다. 남자는 지나치게 꾸민 아름다움보다 자연스러운 편안함을 더 매력적으로 느낍니다. 여자들은 화장 한두 시간 걸려 하고 오늘 좀 과한가? 존예인가? 이렇게 고민하죠. 근데요, 남자들은요, 이렇게 보통 말합니다. 쌩얼이 더 예쁘던데 편하게 한 게 더 매력있어. 이렇게요. 근데 이게 허세가 아니라 남자는 과한 아름다움 이꼴 거리감, 편안한 아름다움 이꼴 친밀감 상승, 이런 식의 심리가 작동해서 그래요. 예를 들면 여자가 집 앞에서 만날 때 편하게 나온 모습에 남자는 갑자기 호감도가 삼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왜냐면요, 나한테 편하게 보여주는 여자구나, 이 느낌이 아름다움으로 인식되거든요. 코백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남자는 꾸민 미모보다 여자의 일상 속 움직임에서 더 큰 매력을 느낍니다. 여성분들은 외출할 때 헤어, 메이크업, 코디를 완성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쓰시죠. 그래서 완벽하게 꾸민 날이 가장 예쁜 날이라고 느끼십니다. 하지만 남자는 예상과 다르게 여자의 일상 속 자연스러운 움직임에서 훨씬 더 강하게 매력을 느껴요. 즉, 꾸며진 모습보다 평소 모습이 이렇게 편안하고 자연스럽구나, 이걸 남자는 더 높은 매력으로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면 여성분이 이렇게 말한다고 해볼게요. 오늘은 그냥 편하게 나왔어요. 별로 꾸민 것도 없는데, 이렇게요. 그런데 그 순간 남자의 눈에는 머리카락을 뒤로 넘기는 자연스러운 손짓, 말을 하다가 살짝 올라가는 입꼬리, 편안한 차림인데도 흐트러지지 않는 분위기, 긴장 안 하고 말할 때 목소리 톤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순간, 이런 일상의 매력 장면들이 그대로 꽂힙니다. 당신은 오늘 컨디션 별론데 라고 느낄 때 남자는 오히려 이렇게 생각해요. 평소가 이렇게 예쁘다고? 이건 진짜다. 이렇게요. 심리적으로 남자의 뇌는 현실적 친밀감을 매력으로 연결시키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움은 남자에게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편하겠다는 확신을 줘요. 그 편안함이 쌓이면 그게 곧 아름다움에서 매력, 그리고 호감 유지력으로 이어집니다. 즉, 남자에게 아름다움의 핵심은 화려함이 아니라 함께 있을 때의 공기감이죠. 이때 당신이 그 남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효과가 아주 큽니다. 저 그냥 편하게 있는 게 더 좋아요. 그게 저니까요. 이렇게요. 이건 나는 꾸미지 않아도 매력 있고 내 페이스대로 갈 거예요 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그러면 그 남자는 속으로 이 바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와, 저런 자신감이 진짜 매력이다 라고요. 명심하세요. 당신이 자연스러울수록 그 남자는 더 깊이 끌리게 됩니다. 남자는 여자의 표정을 가장 강력한 매력 요소로 봅니다. 남자들은 얼굴 전체보다 표정의 온도를 더 크게 느낍니다. 여자의 미소, 눈빛, 말할 때 얼굴에 살짝 움직임, 이게 남자의 뇌에 도파민 꽂히는 포인트예요. 특히 나한테만 보여주는 표정, 이게 치명적입니다. 예를 들면 여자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시크한데 나와 있을 때만 살짝 웃는다. 그 남자는 거의 이렇게 됩니다. 와, 나한테만 저런 표정이 나오는 거임? 미쳤다. 빠지겠다. 이렇게요. 여기서 아름다움은 얼굴 자체가 아니라 나를 향한 감정 신호로 해석되는 거죠. 코백님 조금 더 알려주세요. 남자는 표정의 미세한 변화를 통해 여자의 감정을 읽고 그때 가장 크게 매력을 느낍니다. 여성분들은 본인 표정을 크게 바꾸지 않았다고 느끼실 때가 많아요. 하지만 남자는 생각보다 놀라울 정도로 여성의 표정 속 아주 작은 변화에 기가 막히게 반응합니다. 남자의 뇌는 감정 신호를 말보다 표정에서 먼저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사소한 표정 변화가 남자에게는 아, 이분 진짜 예쁘다라는 매력 신호가 돼요. 예를 들어 이런 순간들입니다. 말하다가 눈빛이 살짝 부드러워질 때, 웃기 전에 입꼬리가 아주 조금 올라가는 순간, 당황해서 눈동자가 흔들릴 때, 관심 있는 주제에서 눈이 살짝 커질 때, 못 들은 척 하면서 고개를 조금 기울이는 순간, 이런 경우들이죠. 여성분 입장에서는 이게 뭐가 달라졌지 할 정도의 변화지만 남자는요, 이런 장면을 보고 속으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와, 방금 그 미세한 표정 변화 뭐였지? 너무 예쁜데? 이렇습니다. 심리적으로 남자의 뇌는 여성의 표정을 통해 나에게 어떤 감정인지를 자동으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세한 표정 변화는 남자에게 이분이 지금 나랑 연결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주고 그 연결감이 곧 아름다움에서 친밀감 그리고 호감 강화 이렇게 이어집니다. 즉 남자에게 표정은 그저 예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정서적 접근 허용이라는 신호로 해석되는 거죠. 남자는 여자의 에너지를 크게 느낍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밝은지 묘하게 도도한지 장난기 있는지 안정적인지 이게 남자에게는 아름다움으로 저장돼요. 예를 들면 같은 머리 같은 옷이라도 당신이 말투만 살짝 장난스럽게 하면 남자 반응이 완전히 바뀝니다. 코백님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세요. 남자는 여자가 풍기는 리듬감을 엄청 강한 매력으로 인식합니다. 여성분들은 외모나 스타일링만이 오로지 정답이라고 생각하시지만 남자들이 의외로 여자의 말투, 속도, 움직임, 태도가 만들어내는 전체적인 리듬에 깊게 반응합니다. 즉 남자에게 있어 매력은 오로지 얼굴의 예쁨만이 아니라 여자가 갖고 있는 흐름인 거죠. 그 리듬감이 남자에게 안정감 또는 긴장감을 주면서 외모를 넘어서는 매력으로 저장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남자가 여성분과 대화할 때 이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말할 때 속도가 일정해서 듣기 편함, 웃을 때와 조용해질 때의 온도가 자연스럽게 전환됨, 상대방을 바라보는 시선이 흐트러지지 않음, 리액션이 과하지 않은데도 분위기가 따뜻함, 걸을 때의 속도나 자세가 부드러움, 이런 리듬감이 생기면 남자는 이렇게 느낍니다. 아, 이분 분위기 너무 좋다. 뭔지 모르겠지만 대화하고 싶어진다. 이렇게요. 여성분은 본인이 외모 때문에 관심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실 남자는 훨씬 더 에너지의 흐름을 보고 매력을 느끼고 있죠. 심리적으로 남자의 뇌는 이 사람과 있을 때 내가 어떤 기분이 되는가 이걸 빠르게 계산합니다. 그래서 여성이 리듬이 부드럽고 안정적이면 그 남자는 자기도 모르게 편안함을 느끼고 그 편안함을 아름다움으로 재해석하는 겁니다. 즉 여성분의 에너지가 만들어내는 공기감이 남자의 외모 평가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죠. 기억하세요. 남자에게 아름다움이란 눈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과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정서적 파동이에요.
결론입니다. 남자들이 느끼는 여자의 아름다움은 여러분이 만들어내는 완벽함 속에 있지 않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강력한 건 당신만의 리듬, 자연스러움, 표정, 감정, 그리고 태도에 담긴 에너지입니다. 조금 흐트러져도, 조금 실수해도, 조금 무심해도 그게 오히려 그 남자에게는 이 사람 진짜 매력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그러니까 남자 기준에 너무 맞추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당신의 일상적인 모습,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표정과 말투, 그리고 당신만의 템포가 이미 가장 강력한 매력입니다. 당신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당당하게 보여주기 시작하면 그 남자는 그때부터 정말로 흔들릴 거예요. 오늘 내용 기억하시고 당신만의 매력을 자연스럽게 꺼내보세요. 그게 바로 가장 강한 아름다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